유혈사태.
밥 먹자, 금자. 고개 들어. 옳지. 불편했다, 그지? 엄마 잘못 잡았네. 자, 고개 들어. 고개 들어. 금자씨, 엄마는 정면으로 봐야 실패를 안 한다. 아이고, 잘 먹네, 금자씨. 응. 금자씨, 또 한 번 먹자. 너무 많이 잡혔다. 어떡하나. 미안해, 금자씨. 다 먹고 닦아줄게, 금자씨. 응. 잘하고 있어, 금자씨. 아유, 흘린 양이 더 많다 이번엔. 그지? 금자씨, 이걸 다 먹어야 얼추 먹거든? 우리가 채워야 될 금자씨 칼로리를. 그래서 최선을 다해보자. 오늘 갔다 와서까지. 밥서틀 가기 전후로 해서 2시간 단위로 먹자. 잘하고 있어, 우리 금자씨. 최고야. 많이 흘렸나? 엄마가 서툴러서 그래. 더 잘할게. 오늘은 첫날이잖아. 두 번째도 먹었네. 뭘 땅에 떨어진 것도 먹어. 아이 잘하고 있어. 응, 잘하고 있어. 아이고, 잘하고 있어. 최고야, 최고야. 금자씨 같은 고양이 없어. 이 세상에 하나밖에 없어. 위대한 금자씨가 될 거야. 친절한 금자씨 됐으니까. 응? 이제 친절한 금자씨, 그지?
좀 더 먹어도 되겠어? 배고팠는데 이제 다 해결이 되는 것 같지? 응? 뭘 먹기는 싫고 그러다가 이제 배고픈 거 엄마가 다 해결해 주잖아. 그게 아파서 그런 거야. 금자씨가 먹고 싶지 않아서 안 먹는 게 아니라 아파서 먹기가 힘든 거거든? 엄마가 해결해 줄게 그거. 이게 먹기만 하면 낫는 병이야. 응? 금자씨 먹기만 하면 나아? 응. 아이 잘 먹어. 아이 잘 받아 먹네. 아이 잘 받아 먹어. 아이고 좀 많이 튀었다. 아이고, 한꺼번에 닦아줄게 금자씨. 얼마나 배고팠을 거야. 어제부터 강급을 해야 되는데 강급할 때가 됐는데 했는데 오늘 생이랑 먹어서 오늘 하루 쉬는 날 네 강급을 위해서 다 투자했다. 후회하지 않아. 자. 아유, 금자씨. 이제 배부른갑다. 승질 싸나워졌다. 닦자 금자씨. 친구 닦자. 어우야, 어우야, 잘 먹었어. 이따가 또 줄게. 금자 밥 먹을 거 하루치 사료 뜨거운 물에 불려서 갈아요. 다 불고 나면 뜨거운 물에 불려서 갈아서 냉장 보관해두고 씁니다. 하루치.